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봉입니다. 일단은 오늘 먼저 양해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 지금 이 영상은 그다지 유쾌한 영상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가 한 댓글 때문이거든요. 제가 최근에가 아니라 좀 됐어요. 올린 지가 좀 됐어요. 올린 지 꽤 됐는 영상이 최근에 갑자기 조회수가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 그 영상의 내용은 이제 제가 패션 쪽에서 일할 때, 패션 잡지 에디터 어시스턴트로 일할 때 2개월 일하고 그만뒀던 그런 경험을 이야기했던 영상이에요. 악플이 달린다고 해서 기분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제가 기분 나빴던 포인트는 뭐냐면, 일단 그 댓글은 저의 의견에 대해서 반박하는 내용이었어요. 반박까지 괜찮아요. 사람마다 의견이 다 다를 수 있죠. 생각이 다를 수 있고 주장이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자기는 생각이 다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영상을 패션계에서 보게 되면 앞으로 패션계에서 일할 순 없겠네요. 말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걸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문장이 섞인 댓글이었어요. 일단은요, 반박하는 내용까지 괜찮아요. 우리는 서로 다른 의견들을 나누면서 토론을 하는 거잖아요. 괜찮아요. 근데 문제는, 아니 어디서 협박이세요? <laughs> 아니 <laughs> 어디서 저에게 협박을 하시는 거죠? 그때 패션계 쪽에서 일을 하고자 했을 때 자주 들었던 말이에요, 그런 게. 너 이러면은 패션계에서 매장된다. 너 앞으로 패션계에서 일 못해. 이런 거를 <laughs> 제가 다시 듣게 될 줄은 몰랐네요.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저는요 패션계에서 일할 생각이 없어요. 죄송한데 패션계에서 일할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패션계에서 일하고 싶어 한다고 누가 그랬나요? 저 일할 생각 없어요. 그리고 제가 말에는 책임이 따른다고 하셨는데 제가 무슨 말을 했길래 제가 무슨 책임을 져야 돼요? 제가 했던 말들을 떠올려 볼까요? 그냥 저는 내가 잡지사 어시스턴트로 일을 했을 때의 경험담, 내가 직접 겪은 일들을 객관적으로 말했을 뿐이에요. 그게 왜 문제가 되죠? 제가 무슨 불법적인 얘기를 했나요? 법적으로 말하면 안 되는 금기어라도 말했나요? 되게 비윤리적인 얘기를 했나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대체 무슨 책임을 지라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그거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우리 노동력에 대해서, 우리의 값진 노동력에 대해서. 저는 앞으로도 패션 쪽에서 일을 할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저는 그러한 기업에서 일을 할 생각이 없어요. 노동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을 해주지 않는 그런 기업에서 제가 못하러 일을 하나요? 그런 기본도 안 된 회사에 제가 왜 들어가야 하죠? 사실은요, 기업과 노동자는요, 갑과 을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제가 일도 안 하면서 회사로부터 돈을 받나요?
제가 돈을 공짜로 받나요? 저는요, 제 노동력을 제공하고 그거에 대한 대가로 보상을 받는 것뿐이에요. 저의 노동력이 다른 분야에서는 굉장히 값질 수 있어요. 근데 왜 저의 그 값비싼 그런 고급 노동력을 그렇게 헐값에 제공을 해야 되나요? 제가 왜 그래야 되죠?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기준은 옛날이에요. 제가 20대 초반이니까 10년 전 일이에요. 지금은 모르겠어요. 지금은 최저시급은 주는지 안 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때 당시에는 최저시급도 주지 않았어요. 최저시급도 주지 않는 그런 회사에 제가 왜 일을 해야 합니까? 열정이 없다고요? 열정이 없다고요? <laughs> 열정이 없구나. 그러면 이런 것도 가능하겠네요. 너 있잖아. 너 그림 그리는 거 되게 좋아하지? 너 그림 되게 좋아하잖아. 그림 잘 그리고 그림 되게 그리는 거 좋아하잖아. 그러면 내가 100원 줄 테니까 그림 100개만 그려줄래? 뭐? 그림 100개 미쳤냐? 너는 진짜 열정이 없다. 너 그림에 열정이 그렇게 없어서 어떡할래? 이런 상황도 가능한 거죠. 그렇지 않나요? 너 컴퓨터 되게 잘하지? 그리고 너 컴퓨터 되게 좋아하잖아. 야, 그러면 내가 있잖아. 1,000원 줄 테니까 내 컴퓨터 수리해주면 안 돼? 뭐래, 미쳤냐? 뭐야, 너 컴퓨터 좋아한다면서 컴퓨터에 대한 열정이 없구나. <laughs> 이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우리가 어떤 직업을 선택하고 어떤 일을 선택할 때 우리의 열정에 따라 선택하는 거 맞아요. 근데 왜 그 열정의 값어치를 회사에 정하냐고요. 그리고 세상에는요, 열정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누구나가 열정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누구나가 꿈을 향해서 달려야 되는 거 아닙니다. 일은 그냥 돈 벌기 위한 수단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얼마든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왜 열정 없는 사람을 정말 그지 발싸개 보듯이 그렇게 보는 거죠? 아니, 기본적으로 입에 풀칠은 해야지 열정이고 뭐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열정이고 꿈이고 뭐고 일단 내 밥벌이부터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내 입에 먹을 거라도 넣어야 되고요. 내가 기본적으로 삶을 유지할 수 있어야지 꿈도 생각할 수 있는 거고 열정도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 것도 지켜지지 않으면 누가 꿈을 생각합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밥 먹을 돈 5천 원이 없는데 내가 무슨 미래에 뭐 대단한 패션 디자이너가 될 거야, 이런 꿈을 어떻게 꾸냐고요. 제가 찾아봤어요. 응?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어요. 여기에 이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읽어드릴게요. 90년대 미국 운동화 시장의 50% 이상을 점유하며 성장하고 있던 한 기업이 있습니다. 이 기업은 자신들의 더 많은 이윤 창출을 위해서 저개발 국가의 공장을 세우고 하루 2달러 이하의 아주 적은 금액으로 아이들의 노동력을 착취하여 제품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나 유해물질이 많이 노출된 곳에서 아이들의 노동 착취가 일어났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더욱 거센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 판매량이 급격히 줄어들고 잘못을 인정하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제도적 장치를 마련했습니다. 자, 이 내용은 어디에 실린 내용이냐면요. 초등학교 5학년 사회교과서에 실린 내용입니다. 초등학교까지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라면 다 알아야 하는 내용이라는 거죠. 자, 90년대에 일어났던 일이 지금도 발생하고 있으면 그게 문제가 아니고 뭐예요? 제 경험에 입각한 객관적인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제가 마치 없는 사실을 지어서 말한 것처럼. 그리고 이것도 설명을 드릴게요. 제 영상에서 정말 일부 되게 소수의 분들이 네가 그렇게 말하면 지금 거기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은 뭐가 돼? 뭐 이런 식으로 말하시는 분들이 정말 소수로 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분명 말하지 않았나요? 제가 그렇게 막상 겪어보니까 너무 힘들고 그래서 거기서 지금 버티고 계신 분들 너무 대단하다. 그 현직에 있는 분들을 폄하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어요. 단지 저는 저처럼 그냥 그 실상을 모르고 패션 업계라는 어떤 번지르르한 겉만 보고 그 업계에 뛰어드시는 분들께 경종을 울리고 싶었던 것 뿐이에요. 왜냐면 제가 한번 실수를 겪었으니까. 그래서 이런 부정적인 면들도 있으니까 조금 한 번쯤은 더 생각해봐라. 이런 의도로 한 거지, 지금 뭐 패션 쪽에 있는 사람들 너네 야 그딴 분야에서 너네 왜 일하니? 그렇게 쓰레기 같은 업계에서 너 왜 일해? 이런 식으로 말한 거 아니잖아요. 제가 말한 의도가 뭔지 파악하시는 분들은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제 저는 사람마다 이제 일에 대한 가치관도 다 다를 거예요. 근데 제가 가진 개인적인 일에 대한 가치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요. 우선 저는 회사에서 제가 일을 한다고 해서 회사와 갑을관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회사가 저에게 돈을 주는 건 맞지만 저도 그에 상응하는 노동력을 제공하잖아요. 공짜로 받는 거 아니니까. 그래서 저는 항상 회사에 면접 보러 갈 때도 그렇게 긴장하지 않았었어요. 왜냐면 면접 자리는 회사도 나를 평가하는 거지만 나도 내 입장에서 회사를 평가하는 자리이기도 해요. 회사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인력이 필요하니까 저를 쓰는 거잖아요. 저의 입장에서는 돈이 필요하니까 회사에 가는 거고 회사에서 일을 하는 거고, 서로 수요와 공급이 맞으니까 서로 계약적으로 묶여진 관계예요. 근데 왜 제가 회사에 쩔쩔매면서 되게 굽신굽신하면서 그렇게 회사를 다녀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잠깐 잠깐 살짝 옆길로 새가지고 비유를 조금 들어드릴게요. 사람한테는 인복이라는 게 있잖아요. 저는 인복과 같이 회사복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릴 때 저랑 제 친구랑 사주를 보러 간 적이 있어요. 제가 사주 좀 좋아해요. <laughs> 최근에도 사주 콘텐츠 올렸지만 사주를 어릴 때 봤어요. 그때는 20대 초반 때였을 거예요. 근데 제 친구한테는 그 무당이 인복이 없다 그랬어요. 저한테는 인복이 많다고 했어요. 그 당시에는 몰랐죠. 어릴 때니까. 근데 정말로 시간이 계속 지나고서 그 친구를 옆에서 지켜보면 그 친구 주위에는 항상 진짜 또라이들만 있어요. 걔를 이용해 먹는 애들. 그리고 진짜 못돼 처먹은 애들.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회사도 그래요. 회사도 항상 어디 들어가기만 하면 진짜 또라이 같은 애들이 한 명씩 있고 너무 비상식적인 일들이 벌어지는 회사, 그리고 너무 말도 안 되는 마인드를 가진 상사나 대표, 그런 회사에 항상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맨날 고통받아요. 거기서 나이가 들어서 제가 느낀 건 뭐냐면요. 그 친구와 저의 차이는 뭐냐면 누군가를 만나잖아요. 어떤 사람을 만나요. 그리고 그 사람이랑 친해져요. 그 사람이랑 관계를 점점 유지시켜 나가요. 근데 그 사람이 하나둘씩 이상한 게 생겨요. 자꾸 나한테 못되게 굴고, 자꾸 또라이같이 굴고. 근데 그 상황에서 저는 그냥 단칼에 잘라요. 그런 사람들을. 근데 그 친구는 자르지 못하는 거예요. 정 때문에. 너무 착하니까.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저는요, 불합리한 일을 당하거나 정당하지 않은 일을 당하면 그냥 그만둬버려요. 바로. 근데 그 친구는 그만두지 못하는 거예요. 정 때문에. 결국엔 그거예요. 안 좋은 인연을 끊어내지 못하면 인복이든 회사복이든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저는 우리 노동자들도 인식을 좀 많이 가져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그런 거 있잖아요. 영어 능통자에 4년대 졸업생에 그 다음에 자격증 보유한 프리토킹이 가능하고 사회생활 원만한 그런 직원을 찾습니다. 연봉 1,800만 원. 이런 회사들. 그런 회사들은 노동자들이 알아서 가지 말아줘야 돼요. 아니, 너무 도둑놈 심보지 않나요? 회사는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 있는 곳이죠. 근데 노동자의 이윤을 위해서 있는 곳이 아니에요. 회사의 이윤을 위해서 노동력을 써요. 사람을 써서 사람을 채용해서 노동력을 써요. 근데 자기네 회사 돈 더 벌겠다고 노동력 갈아서 그 이윤 벌어내는 회사가 과연 정당한 회사인가요? 저는 그런 마인드를 가진 회사에서는 일해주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인간관계에서는요, 정으로 묶여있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회사와 노동자와의 관계는 무슨 사람과의 정처럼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냥 계약관계일 뿐이에요. 나는 9시부터 6시까지 일을 하고 보수를 얼마를 받겠다. 주 5일 일하고 보수를 얼마를 받겠다 계약하고 들어가는 곳이에요. 내가 이만큼의 노동력을 제공할 테니까 너는 이만큼의 보수를 줘. 이렇게 계약하고 가는 곳이라고요. 물론 꿈 좋죠. 열정 좋죠. 근데 적어도 최소한 사람이 살아가기 위한 생계 정도는 유지할 수 있을 정도의 보상은 되어야 되는 거잖아요. 정말 요즘 세상에도 아직까지도 열정 어쩌고 꿈 어쩌고 하면서 노동력을 착취하는 그런 게 있다는 게 저는 댓글을 읽으면서 많이 놀랬어요. 아직도 그런 게 존재를 많이 한다는 게 너무 놀랬어요. 아까 그 댓글 쓰신 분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초반에 힘든 게 당연하지. 그거 버티는 사람이 승자인 거야. 저는 그런 건 어디서 나오냐면 내가 이렇게 힘들게 올라왔는데 너는 쉽게 올라오려고 그래? 네가 어디 감히? 이런 마인드에서 비롯된다고 생각을 해요. 나는 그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너는 쉽게 살려고 그래? 네가 감히? 아니, 제가 정당한 노동력을 제공하고 정당한 보수를 받는다는 게 그게 쉽게 사는 겁니까? 그게 세상을 되게 편하게 사는 거예요? 그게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이 시장의 이치에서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내가 일은 안 하고 싶은데 돈은 많이 벌고 싶어. 이러면 도둑놈 심보라고 욕할 수 있겠지만 내가 일을 하고 그 일한 만큼의 보상을 받고 싶어요. 이게 어떻게 도둑놈 심보죠? 그냥 너무 당연한 생각이잖아요. 여기서도 분명히 말씀드리고 갈게요. 그렇게 불합리한 일을 당하면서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이 폄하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저의 가치관이 그렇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세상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나를 괴롭히는 사람, 그 사람과 끊어낸다고 해도 그보다 훨씬 더 좋은 사람, 나에게 더 잘 맞는 사람이 분명히 있어요. 세상 어딘가에. 굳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나와 맞지 않는, 나를 괴롭히는 그런 사람과의 인연에 집착하면서 살 필요가 뭐가 있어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회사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세상에 널린 게 회사잖아요. 널린 게 회사인데, 그리고 그만큼 좋은 회사도 굉장히 많은데 내가 굳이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노동자를 착취하는 그런 회사에 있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이왕이면 더 잘 대우해주고 더 잘 대접해주고 그런 곳에 가는 게 훨씬 낫죠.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꿈을 위해서 버티시는 분들 너무 멋있다고 생각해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 꿈은 있지만 나의 노동력이 착취당하는 그 현실이 너무나도 싫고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신다면 굳이 그런 직장, 그런 회사 안 다니셔도 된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 분야 아니면 평생 못 벌어먹고 살 것 같으세요? 저 잘만 벌어먹고 살고 있어요. 저 패션계에서 일 안 해도요, 혼자서 잘 벌어먹고요, 입에 풀칠 잘하고요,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네. 일에서 중요한 건, 우리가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중요한 건 어떤 보람도 중요하고요, 어떤 성취감 그런 것도 중요하고, 나의 개발, 그리고 나의 꿈, 열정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먼저 그것보다 더 앞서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우리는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그게 가장 핵심적인 요소잖아요. 그 핵심적인 요소만 빼고 열정과 꿈만으로 일한다? 내 사업이면 가능하죠. 내 거면 가능해요. 근데 내가 그렇게 뼈 빠지게 일해가지고 남 주는 거잖아요. 결국에 회사 그렇게 뼈 빠지게 일하고 퇴사하면 그만이에요. 그 공이 다 어디로 가나요? 회사로 가지 저한테 오나요? 개인한테 절대 가지 않잖아요. 근데 왜 거기에 저희가 목숨 걸고 그렇게 미친 듯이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제가 조금 워딩이 조금 셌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는 충분히 알아들으셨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제발 부정적으로 제가 하는 말들을 너무 부정적으로 해석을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비난이 아닌 비판은 저는 언제든지 수용할 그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소수의 제가 기분 나빴던 댓글들이 있긴 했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저의 영상에 공감해 주시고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되게 갑작스럽게 찍은 영상이지만 오늘의 영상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회사 때문에, 일 때문에 답답하신 분들 속이 좀 풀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같이 욕해드렸잖아요. <laughs> 그쵸? 우리 노동자들 힘내자고요. 저는 도망쳐 놨지만 <laughs> 여러분들 아직 힘내세요. 네, 세상에 널리고 놀린 게 좋은 회사입니다. 좋은 사람들도 많고요. 아시겠죠? 그럼 오늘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번 영상도 기대해주세요.